아, 저 정도면 망나니는 아니죠.
남봉꾼, 망나니, 카사노바.
카사노만 인정할게요.
순위 매기는 컨텐츠고요. 본인의 주관대로 매겨주시면 됩니다.
가장 착한 멤버는? 아, 좀 고민이 되네. 아, 다 나쁜데? 소소리님하고 이거 사계절님하고. 야, 잠깐만, 심심이도 넣어야 되는데. 이거 심심아 여기 좀 껴봐라. 더 뒤에는 안 돼요? 여기 더 뒤에?
뭐 상자칸까지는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상자칸까지 해드리는 됐고요.
자, 건몽아 지향아 이 사악한 것들어. 그러면 안 돼.
아우 사악해. 어우 사악해. 맨날 욕만 하고. 아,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얘보다는 건몽님이 더 사악한 것 같기 때문에 얘는 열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가장 외향적인 멤버? 아, 심심이 한 이쯤. 여기 루장님 한 이쯤? 아, 제가 제일 외향적인 것 같습니다. 아니야, 제가 제일 외향적인가? 아, 그렇다고 치자.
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실상 저 이제 뻑큐 모양 말고 5명은 찐따라는 거죠. <laughs>
가장 한 대 패고 싶은 멤버. 이거 일단 여기고요. 여기고요. 딱히 패고 싶은 멤버가 없는데 더 이상? 다 여기다 놓죠.
그러니까 건몽이를 제일 패고 싶고 그 다음에 지향이를 패고 싶고 나머지는 별로 패고 싶지 않다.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소리님처럼 굳이 굳이 순위를 매길 수도 있지만 이렇게 디케니처럼 평화롭게 갈 수도 있죠.
그치. 평화롭게 갈 수 있지. 나중에 아들 올 딸이 생긴다면 <laughs> 생긴다면 이 중에서 그나마 괜찮을 것 같은 멤버. 일단 플리님 안 되고요. 아, 나 이 단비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것 같아. 근데 플리님 안 되고요. 소소리님 굉장히 성숙하셔. 심심이가 한 이쯤 오고. 아, 이 사람은 한 이쯤일 것 같고, 루장님은 이쯤인 것 같고요.
3대장 땄어. 만족해. 3대장 땄어.
다음. 가장 밥을 잘 사줄 것 같은 멤버. 나 루장님이 제일 위에 있지 않을까. 그래도 여기서 제일 부자신데
이건 연장자를 놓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.
몇 조 원을 가지신 그 분이신데 밥을 안 사주시겠나요?
쪼가 있었어요, 제가?
심심이 착한데 자기 지갑 단속을 잘할 것 같아. 이 사람 좀 째째해 이 사람. 네, 소소리님 빼먹고 있었는데. <laughs> 소소리님 이 정도.
아, 소소리님 빼먹고 계셨군요.
소소리님 그냥
아, 존재감이 없어서.
빼먹고 계셨던 게 아니고, 빼먹고 계셨던 게 아니고.
기억도 안 났다.
아니, 이제 소소리님은 제가 밥 사드려야죠. 소소리님 제가 밥 사드려야 되니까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제 여친이신데. 아, 사랑합니다. 자, 이제 지향하고 이제 대레오님 남았네.
순위가 예상이 돼요.
아, 예상이 되는데 일단 레오님은 여긴데, 아, 얘가 여기까지 가나? 좀 째째하신 분이 뒤로 <laughs> 가길 말하고. 가장 씹덕일 것 같은 멤버. <laughs> 밑도 끝도 없이 일단 플리님을 설치하고 봐야 돼. 그 다음에 루장님이고요. 예, 이 아저씨 씹덕이고요. 원피스 맨날 모시기 얘기하던데. 또 레오님 뭔가 그냥 그 이미지가 되게 애니 잘 보실 것 같은. <laughs>
레온님은 모든 이 순위에서 밝혀진 게 없지만은 씹덕일 것 같아서 높은 순위.
그러니까 뭔가 그 느낌 있잖아요. 이미지가. 아, 그래도 레오님 이 정도면 하위권이잖아요. 에? 다음 10년 뒤에 가장 잘 살고 있을 것 같은 멤버. 루장님 일단 근데 10년 뒤에 그때 계실?
<laughs> 간당간당하긴 해요.
사계절님 잘 사실 것 같고. 아, 잠깐만.
음.
아, 소소리님 잘 사실 것 같고. 저 이 정도. 아, 그리고 심심이 똑똑하기 때문에 여기. 심심이 공부 잘하더라고요. 둘 중에 누가 더 잘 살까? 아니, 근데 검몽님은 이제 나중에 스플라디오 같은 거 시작하시면 <laughs> 잘하실 것 같고요.
목소리 빨. 그쵸, 그쵸.
네네네. 얘도 스플라디오 하면 잘 될 것 같다. 둘이 공동 여기 주죠?
아, 결국에는 둘 다 꼴찌.
둘이 스플라디오 둘이 동업자 하라고 하고요. 현피 떴을 때 제일 이기기 힘들 것 같은 멤버는? 아, 일단 얘는 야비하게 한 요 정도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리고
피지컬을 야비함으로 극복한다.
<laughs> 모기. 사계절님? 너무 평화주의자 느낌. 근데 또 화나시면 무서울 것 같아.
아, 음.
그래서 이 정도. 일단 플리님이 요즘 될 것 같고요. 네, 레유님은 이길 것 같아요. 플리님이. 이제 루장님 남았네. 루장님 현피 떴을 때, 아, 이게 건강. <laughs> 아, 글쎄다. 아, 글쎄 옷이다.
맞아. 가만히 서 있다가 쓰러질 수도 있어.
<laughs> 아직 한 대도 안 때렸는데 갑자기 혼자 쓰러지실 수도 있어요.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진짜.
만족합니다. 난 쟤네 둘만 접으면 돼.
네네. 이 문제의 둘만.
자, 순위를 알아봤고요. 전체적으로 일단은 특징을 종합해보면은 소리님을 좋아하시고 계절님 좋아하고 심심이 좋아하고 레오님에 대해서는 별 생각이 없는 순위표 좋았습니다. <laughs>